한번 고백합시다. 기도 응답과 순종.
기도 응답과 순종.
네, 응답과 순종. 자, 우리 삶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또는 여러 가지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야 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어찌 보면 당연한 것 같으면서 잘 하지 못하는 우리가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물론 기도라는 것이 이처럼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서 격식을 갖추어서 드리는 기도도 있지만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무시로 기도하라, 뭐 이런 말씀을 기억한다 그러면 우리는 걸어가면서도 또는 침대에 누워서도 운전을 하면서도 다양한 모습으로 기도할 수가 있죠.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는 또한 영혼의 호흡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숨을 쉰다는 것이 잠깐만 나 좀 숨 있다가 쉬고 지금은 안 쉴래, 이런 법이 없죠. 숨 쉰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음의 증거죠. 마찬가지로 내 영혼이 영적으로 깨어있고 영적으로 살아있음의 증거가 뭐냐? 그것은 기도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요 또 하나님과의 거룩한 대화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러면 기도의 목적이 뭐냐? 기도는 단순히 기도를 하는 데에 목적이 있다기보다도 기도를 통하여 주님과의 교통, 더불어서 주님과의 기도 응답의 역사, 이런 것을 경험하기 위함이죠. 기도를 했는데 나는 응답 안 받아도 괜찮아, 그냥 기도한 것으로 만족해, 이런 사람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했다 그러면 응답을 기대하게 되죠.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이 곧바로 나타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대부분의 곧바로 응답이 되는 경우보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참 많은 것을 우리가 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신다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때요? 우리가 그 기도 응답에 있어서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기다림이라는 그런 시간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오늘 이 순간에 바로 나타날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자라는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했다면 기다리고 기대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주인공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아브라함에게 집에 있어서 충성된 종이었던 엘리에셀이 자기 주인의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찾기 위하여서 이제 자기 친족에게로 가서 배우자를 찾도록 아브라함에게서 명령을 받았고, 그 명령은 곧 아브라함의 맹세로 이어집니다. 혹여 네가 그 내 고향 땅으로 가서 배우자를 얻지 못하거들랑 주인님, 그러면 어떻게 우리 이삭 도련님을 데리고 가서 이렇게 좀 선을 베일까요? 이렇게 엘리에셀이 부탁할 때 아브라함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다, 아니다. 데리고 갈 것 없다.
지금까지 내가 경험한 하나님으로서는 하나님께서 내 같은 형제의 후손을 통하여서 씨를 준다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주실 것이야 라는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죠. 그러니까 그게 좀 부족하다면 그래 한번 데리고 가봐 이럴 수도 있었을진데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는 그런 분명한 확신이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 아브라함의 집안에서 길리고 훈련됐던 종인 이 엘리에셀에게도 그러한 믿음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가 하란 땅에 가는 과정 속에서도 기도하면서 갔고 하란 땅에 도착해서도 그 나름대로 기도를 드리잖아요. 하나님, 제가 만약에 우리 주인의 그 아들의 배우자를 이렇게 준비하러 가는데 만약에 여러이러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내가 그것을 우리 주인의 아들의 배우자로 여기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자마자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리브가가 물동이를 들고 물길로 나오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죠. 그리고 어때요? 그 리브가에게 나에게 물 좀 주라 라고 했더니 나에게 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 짐승들 10마리 낙타에게도 물을 주는 것을 통해서 야, 하나님의 응답이다 라고 하면서 네가 네 집 소생이냐 라고 물었더니 밀가에게서 난 누구누구 소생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진짜 틀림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에게 어땠다고요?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 내리매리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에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그래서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그랬더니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그 코걸이를 쾌에 메고 손목걸이를 그 손에 끼웠다. 이것은 하나님의 응답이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48절에 보니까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라는 것을 지금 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간증하고 있죠. 간증하고 있어. 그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참, 우리는 기도 응답이 나타날 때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단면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응답해 주셨어요? 그럼 어때? 야, 기도 응답 받았어, 응답 받았어 라고 땡 그러지 말라는 얘기죠. 여러분, 누가복음 17장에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멀리 서서 예수님을 향해 외치잖아요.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라 라고 했어요. 그러자 10명이 다 제사장한테 몸을 보이러 가는 도중에 나음을 얻었더라. 가는 도중에 나음을 얻었어. 그러고 가서 이제 보여줬겠죠? 우리 몸이 어떻습니까? 그래, 당신들의 몸은 나았소.
근데 그 중에 사마리아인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라 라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기도 응답이 나타났을 때 우리들에게 응당 보여줘야 될 그 반응은 뭐냐? 결국 감사함이 있는가라는 얘기입니다. 감사함이 있는가. 근데 대부분 감사가 적죠. 기도 응답을 받았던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그냥 마는 경우가 많다. 근데 우리는 누가복음 17장의 교훈을 통하여서 감사는 뭐냐? 감사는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이 받은 은혜에 대한 인침이다 라고 우리가 교훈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 기도 응답에 대해서 그걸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라는 얘기죠. 당연한 건 하나도 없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다. 근데 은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지난 주일 오후 예배 때 은혜가 뭐다? 한 글자로 말하면 빛. 은혜는 빛이다. 빛. 햇빛 같은 빛이 아니고 청산해야 될 빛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은혜라는 것은 거룩한 빚이다. 값을 되어진 빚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룩한 빚, 값을 된 빚. 값을 했으니까 어때요? 값을 한 건 갚아야 되잖아요. 근데 노동력으로 갚든 뭘 갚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그 은혜를 당연한 것을 여기지 말고 우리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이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 거라는 보은자의 삶, 이게 시편 기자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그런 고백을 드릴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오늘 엘리에셀이 주인께서 나를 이렇게 심부름을 보냈는데, 야, 하나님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여러분, 시편 23편 다윗의 신앙 고백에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께서 함께 하셔서 뭐예요? 나를 의의 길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이 다윗의 삶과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 삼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를 주신 우리에게 하나님 어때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던 그 하나님은 전에 여러분의 삶도 반드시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 왜냐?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8장 28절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가도스의 하나님, 가장 좋은 길로, 자비의 하나님, 헤세드의 하나님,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우리 그러니까 어때요? 하나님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야, 그래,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야. 하나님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셔. 그러면서 어때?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오늘 어떻게 나를 인도해 가실까라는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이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출애굽 이후에 광야의 40년의 삶을 경험한 거 아니겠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결국 역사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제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가나안 땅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이 이르기까지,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착했다라는 창세기 12장 4, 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저나 여러분들도 마침내 저 영원한 천성에 새하늘과 새 땅에 이르렀도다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그 고백의 날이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어떤 분이냐? 나를 선한 길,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인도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우리 자신을 주님께 내어 맡길 필요가 있죠. 주님, 오늘도 내 발걸음 인도해 주세요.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맡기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염려, 근심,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기도로 맡긴다 그랬죠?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 인생의 문제를 맡길 수가 있다. 따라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우리 자신의 인생의 주권, 즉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주님께 내어드릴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주님 잠깐만 계세요. 내가 할 거 다 해보고요. 이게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주님께 딱 내어 맡겨드릴 때에 주님은 어때요? 가장 우리를 선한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하나님이 응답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숙여 경배했더라. 이처럼 하나님께 감사하고 경배하는 모습, 이게 우리 믿는 자들의 모습이죠. 그러면서 49절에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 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 주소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clears throat> 무슨 말입니까? 이 엘리에셀에게 있어서는 이 리브가 그 집에 있어서 대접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완수해내는 것이죠. 그 사명을 완수해내는 것은 뭡니까? 분명하게 하나님의 이제 응답으로 알았지만 그 응답을 받은 자기와 더불어서 이제 브두엘과 이 라반이, 오라버니 라반과 아버지 브두엘이 이 딸내미를 이제 이삭의 아내로, 배우자로 보내주는 확신의 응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좌로든지 우로든지 내가 행할 여부를 좀 나한테 좀 알려주시오 라고 그랬어요. 왜요? 아니야, 싫어, 안 돼.
만약에 이런 응답의 역사가, 이런 대답이 나온다면 어때요? 엘리에셀은 이 브두엘의 집이 아닌 또 다른 친척을 찾아서 그 며느라이 될 사람을 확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했어요. 그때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라반은 누굽니까? 라반은 리브가의 오라버니였고 브두엘은 리브가의 아버지였죠. 근데 순서가 보니까 아버지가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라반이 먼저 나오는 걸 봐요. 이 당시 문화 자체가 그랬지 않았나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즉 형제자매 가운데서 그야말로 아들 된 사람이 영향력이 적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인데요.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이 순간이 어떤 순간? 기도응답의 순간이죠. 기도응답의 순간이었어요. 야, 그랬더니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 앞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감사하고 있는 장면이죠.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기도응답을 주었던 이 리브가 그 부모님에게도 오라버니에게도 예물을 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요, 기도응답의 모습인 걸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기도 응답에 따라서 어떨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점검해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라반과 브두엘은 어찌 보면 누구예요? 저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해서 하란 땅에 머물렀을 때 그 하란 땅에는 아직도 여호와 신앙이 이렇게 굳건하게 세워져 있지 않는 그런 성읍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여호와 신앙이 이 브두엘과 라반의 집안에도 어느 정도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들이 어때요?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겸손하게 순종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도 우리는 어때요? 그 하나님 뜻 대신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처럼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했던 그 예수님의 기도처럼 우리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있다면 우리는 어떤 준비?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신명기 5장 29절 말씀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즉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야고보서 4장 15절에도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주님의 뜻이라면 내 마음에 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이 내키지 않아도 순종하겠다라는 그런 야고보서의 고백. 사도행전 5장에도 어때요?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실컷 두들겨 맞고 그런 감옥에 갇혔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때요? 천사들을 통해 감옥문을 열고 너희가 또 나가서 전해라 라는 말 듣고 이 사도들이 어때요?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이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그랬더니 사도들이 나와가지고 막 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쳤더니 대제사장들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가면서 저 양반도 분명히 우리 어저께 가둬놨는데 빨리빨리 감옥에 가봐, 감옥에 가봐 <laughs> 이런 거 아니에요? 분명히 저 사람 내가 가둬놨는데 왜 여기 있지? 감옥에 가봐. 감옥에 가 보냈더니 어때요? 가서 잡아라 그랬더니 부하들이 와서 하는 말이 가봤더니 없어요. 그래서 다시 잡아왔어요. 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도들을 다시 잡아왔죠. 그랬더니 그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왜? 분명히 가뒀는데 저들이 어떻게 자유하게 나왔지? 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 그러더니 전하고 보니까 자기들이 손으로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피를 우리한테 돌리라고 그러냐? 라고 니네들 때문에 죽었어 라고 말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봅니다. 이때 사도 베드로와 사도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한마디 말하면 따라합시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람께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마땅하다 라고 담대하게 얘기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세 가지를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 하나님 우리를 바른 길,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 반드시 기도 응답에는 우리가 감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세 번째는 기도 응답이 있다면 그 응답에 맞는 순종의 자세가 우리에게 있는가. 어떤 응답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응답에는 반드시 순종할 내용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는 뭐하고 해요? 뭐라고 합니까? 응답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반드시 우리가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선하신 인도하심과 감사와 그 순종, 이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들로 귀하게 쓰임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